Welcome to Morocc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직 한국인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여행지 모로코를 영업해보려고 합니다. 모로코에 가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사하라 사막에 가보기 위해서겠죠? 내 생애 지구에서 가장 넓은 사막을 마주하다니. 낙타를 타고서 사막을 누비고 바람이 만든 언덕에서 보드도 타고 밤에는 쏟아지는 별 아래 잠들었던 시간이었어요. 사막 투어에 대한 영상은 곧 따로 만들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전통 가옥 리아드에서 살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루프탑 수영장도 있고 으리으리한 침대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민트티와 코스 요리 같은 조식까지 포함된 이 리아드의 가격은요, 1박에 35유로, 5만 원이 안 됩니다. 이 정도면 파리나 로마에서 한인민박 도미토리를 묵는 가격이에요. 제가 묵었던 숙소 정보는 더보기에 적어두겠습니다. 이렇다 보니 모로코는 유럽 부자들의 휴양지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더운 나라에 걸맞게 수영장도 굉장히 많아요. 저는 제대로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워터파크에 다녀왔는데요. 아프리카의 워터파크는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생각보다도 훨씬 크고 힙했어요. 놀이기구도 잔뜩 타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물론 한국 물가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요. 이쯤 되면 배가 슬슬 고픈데 아프리카 전통 음식 한번 먹어봐야겠죠? 대표적으로는 갈비찜 같은 느낌의 타진과 콩으로 만든 샐러드와 리조또 그 사이 어디쯤인 쿠스쿠스가 있습니다. 특유의 향신료가 분명히 있지만 생각보다 거부감이 들거나 하진 않았어요. 이 외에도 모로칸 샐러드나 올리브도 맛있었고 500원이면 마실 수 있는 주스도 있습니다. 마라케시에서 현지인 가격으로 저렴하게 전통 음식을 먹어볼 수 있는 식당 더보기에 적어둘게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모로코에서 안 하고 오면 후회한다 1위, 모로코식 전통 세신 하맘입니다.
쉽게 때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국보다 훨씬 부드럽고 섬세하게 습식 사우나 안에서 받아보는 세신이에요. 물놀이나 사막 투어 이후에 묵은 때를 시원하게 벗겨내 보시길 정말 제발 꼭 한번 해보세요.
지금 하맘이랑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요. 모로코 오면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이랑 정말 완전 달라, 세신의 방법이.
근데 세신처럼 되게 깨끗하게 때를 밀어주시고.
내 말이 내 말이. 강추.
마지막으로는 모로코 전통시장입니다. 향신료, 고체 향수, 가죽공예, 전통 신발과 옷, 그리고 처음 보는 간식들까지 눈 돌아가지 않을 수가 없는 곳이에요. 하지만 관광객 바가지가 정말 심하니까 처음 제시한 가격에서 3분의 1은 깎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물가도 싸고 새로운 경험을 잔뜩 즐길 수 있는 모로코, 한번 가보고 싶어지지 않으셨나요? 물론 모로코는 장점만큼 단점도 뚜렷한 곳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사막 투어의 모든 정보와 함께 모로코 여행에서 주의해야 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